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되었고요. 이번에 찍게 될 주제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 KMO 문제를 제가 주목을 했는데 이 화면에 띄워져 있는 KMO 문제가 몇 년도 몇 번 문제인지 이렇게 추적을 하실 때 제일 처음에 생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칸다라는 앱이잖아요. 근데 칸다라는 앱을 이용하게 되면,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나와요. 근데 보통 칸다 앱은 1번부터 6번까지 있는 게 보통인데요. KMO 문제가 이렇게 단 하나만 검색이 되고, 이게 그렇게 썩 좋게 이게 그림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림도 없고 서술식으로 된 경우가 많아요. KMO 기출 문제라는 거는 알았는데 몇 년도 몇 번이다. 그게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럴 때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MO 문제를 좀 연도별로 잘 정리해 놓은 곳이 진산수학서당이라는 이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요 주소는 보이시죠? 여기 이 주소는 제가 아래쪽에 거기 있죠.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주소를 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로 오시면 여기 보시면은 요 검색 상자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 그 KMO 문제들을 몇 년도 몇 번인지 거기 키워드에 보시면은 모든 대각선이라는 키워드가 있죠. 그래서 모든 대각선들을 이라는 요 키워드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조금만 이렇게 찾아보시다 보면은 KMO랑 연관된 게 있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딱 해봤더니 어떻습니까? 원하던 그 KMO 문제, 이게 몇 년도 몇 번인지 바로 검색이 됐죠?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풀이도 잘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저는 다른 방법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법이라고 소개해 드릴 것은 제가 포만원에다가 이 자료를 올려놨는데요. 1987년부터 2019, 거의 2년 전이죠. 2년 전에 KMO 문제 검색용이라고 해서 제가 올려놨습니다. 자, 요거는요. 그러니까 연도별로 모든 문제들을 풀이까지 제가 다 첨가를 해서 다 통합시켜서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요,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자, 그 파일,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제가 열었습니다. 자, 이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그러니까 어떤 PDF 파일도 검색하는 곳이 있거든요. 이거 단축키로는 컨트롤 F를 누르시면 되고요. 저는 RPDF로 열었을 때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대각선들을 요 키워드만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을 했더니 바로 정 2013각형, 바로 제가 원하던 그 문제가 나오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 문제가 나오죠. 이 문제는 2013년 11월 10일에 시행된 제27회 2차 KMO 중등부 문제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KMO 문제 같은 경우에는 콴다로 중등부 1차 수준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쉬우니까 많이 검색이 되지만 2차 이상만 넘어가도 이와 같이 검색이 안 되는 경우, 특히 출처를 알고 싶은데 출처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수학 진산 서당 있죠? 자, 거기 사이트하고 그리고 제가 만든 통합 파일을 통해서 검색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